벌써 올해 수능이 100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연일 이어지는 폭염으로 무더위에 지친 수험생을 위해 국산 콩을 활용한 요리법을 소개했는데요. 진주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깨끗이 씻은 쌀 위로 싱싱한 콩나물이 듬뿍 올라갑니다. 잠시 후 밥솥에서 모락모락 김이 나는 콩나물밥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고슬고슬 잘 지어진 콩나물밥 위에 빨간 양념장까지 얹으니 한층 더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최근 무더위에 지친 수험생을 위해 국산콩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법을 소개했습니다. 콩은 단백질이 풍부한 대표적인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그 중에서도 검정콩엔 안토시아닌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수험생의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콩에는 기억력 개선 효과가 있는 레시틴 성분이 함유돼 있어 집중력이 필요한 수험생에겐 안성맞춤입니다. 콩으로 만든 두부는 필수 아미노산과 비타민 B2, 칼슘 등이 풍부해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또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포만감도 있어 든든하고 간편한 영양식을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콩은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콩나물에는 가바와 아스파라긴산 같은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로 회복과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오랜 수험 생활로 지친 학생들에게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두부를 활용한 한 끼 식사로는 두부면샐러드 파스타가 있습니다. 우선 각종 샐러드 채소 위에 살짝 데친 두부면을 올려줍니다. 여기에 기호에 맞는 드레싱까지 뿌려주면 맛과 영양을 모두 잡기에 충분합니다.
지금 우리 아들이 고3이거든요. 지금 입맛도 없고 체력도 좀 떨어졌는데 이렇게 또 콩이 몸에 좋다고 하니까 맛있게 콩나물 밥이랑 두부면 샐러드 맛있게 좀 해서 엄마 노릇 좀 하고 싶어요.
콩을 활용하면 간단한 디저트도 만들 수 있습니다. 말린 건두부는 에어프라이어에 구우면 영양만점 간식인 두부칩으로 재탄생합니다. 검정콩 두유는 연유와 함께 얼린 후 잘게 부숴 검정 콩가루를 뿌려주면 시원함과 담백함을 모두 챙긴 검정콩 빙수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한편 농진청은 가공에 적합한 두부 품종인 선풍과 대찬, 기능성분 함량이 높은 콩나물 품종인 아람 등 용도에 적합한 품종을 개발해 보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진주영입니다.